셋. 그렇지. 안 잡아줘도 될 뻔했네 이번에. 손 모아. 손 모아서 가자. 오른발 올려서 가자. 아니 아니. 그래, 그거 올릴래? 그렇지. 오른발도 올려 그럼. 그렇지. 왼발 여기 벽에다가 대고 가자. 오른손. 어이구야. 그렇지. 오른발. 이게 오른발이야. 손 모으고. 자, 가자. 똥꼬 하나, 무릎 넘기기. 오. 그렇지. 어, 잘하네. 자, 하나, 똥꼬 힘주고 가자. 오. 다리 벌리기. 야. 그렇지. 모양 만들기. 그렇지. 발 여기다, 아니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대. 그렇지. 이제 손 놔. 왼손 놓으면서 오. 쭉. 그렇지. 왼발, 오른발, 왼손. 그건 오른손이네. <laughs> 왼손, 오른손, 오른발 다리 벌리기. 쭉. 그렇지. 발 모으기. 그렇지. 발 모아. 발 모아서 다리 벌리기. 그렇지. 왼손. 그렇지. 그래. 오른손. 손 내리고. 그렇지. 오른손. 그렇지. 발 바꾸기. 발 여기다 대지. 자, 여기 노란 거 잡는 거야. 발 제대로 있자. 발. 방금 주지 말고. 왔다 갔다 하면 안 돼. 그냥 여기서. 자, 엉덩이 가자. 그대로 가. 발 바꾸기. 여기 오른발. 손 모으고. 그렇지. 무릎 넘기기 해야지. 무릎 넘기기. 무릎 이렇게. 그렇지. 오른손. 다시 발 바꾸기. 손 모아서 하나, 둘, 셋. 오, 왼발, 오른발. 손 모으기. 하나, 둘, 셋. 어이구야. 빨간색 뒷기로 했지? 그렇지. 거기다. 그렇지. 오른발 여기 있다. 무릎, 무릎 넘기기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어이구야. 손 모아. 그렇지. 손 놔. 이제 너. 잘했어. 이제 쉬어. 신발 벗고 쉬고 있어, 이제. 너 막 하면 안 돼. <laughs> 잘하네. 오늘 컨디션이 좋은데, 수요일보다? 목이 화요일인가? 목요일보다.
조금씩 들어서 그런가 같아요.
에?